자, 이 책을 명제와 집합은 일단 제일 마지막에 하도록 하고 함수 파트부터 표현합니다.
몇 쪽이에요?
구십육 쪽
쌤 여덟 시에 마치죠?
일곱 시 오십구 분. 네. 될 수 있으면 해답지는 그냥 참조만 하지 해답지에 의존하지는 마라. 알았지? 해답지에 의존하지는 마라. 자, 이 책을 한번 보자. 자, 함수. 함수라는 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식이 성립되는 것을 그림으로 나타내는 것을 함수라고 그러는데, 한마디로 표현해서 자, 그렇게 우리가 나타내면 되는데, 그림이 그려지지 않으면은 함수가 될 수가 없다는 거야. 알겠지? 근데 이게 식대 뭐냐면 함수는 별거 아닌데 이런 거 찍지 말고 이런데 여기 보면은 순서상으로 좌표가 있어요. 좌표 있겠지? 그지? 이 좌표를 이렇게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야. 알았지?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함수라고 그래. 그러면 x값 하나에 y값 하나, x값 하나에 y값 하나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알겠나? 어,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겠지? x값은 하나인데 y, x값은 여러 개인데 y값이 한 개밖에 없겠지. 이런 경우도 있지. 그 다음에 x값은 하나인데 y값이 여러 개인 경우도 있겠지. 그지? 여러 가지 경우가 있어. 여기서 이제 함수가 어떤 경우가 어떻게 되느냐, 이거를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란 얘기다. 자, 책을 한번 잘 보자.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책에서 보면은 자, 이렇게 해라 있어. 나 이제 찍으면 된다. 음. 자, 우리 책에 보면 이렇게 해놨어. X, Y 이렇게 했어. 그래서 막 어떻고 저떻게 했어. 자, 앞으로 X를 뭐 남자, Y를 뭐 여자 이렇게 하는 게라. 응? 이렇게 표현해. 자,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남자가 양다리 걸쳐서 어떻게 되노? 나쁜 놈이지? 맞지? 이런 경우는 안 되는 게 함수가. 무슨 말이겠나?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지가 잘생기면서 알겠지 여자를 거들떠 보지도 않아. 이건 나쁜 놈이지. 이상한 놈이지. 이거. 요런 경우는 우리가 함수가 성립되지 않는다. 즉 남자가 양다리 걸치고 또 여자를 거들떠 보지도 않으면은 이거는 함수가 성립이 되지 않는다. 이 말이야, 내기라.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은 남자가, 알았지? 남자가 여자 하나, 둘, 두 여자를 보면 안 된다 이 말이야. 이런 그림을 그릴 수 있나 없나? 못 그린다 이 말이야. 즉, 이 말이 무슨 뜻이냐 하면은 요런 그림은 성립되지 않는다라는 뜻이다. 남자 하나가 여자를 수도 없이 많이 만나. 이건 뭔데? 카사노바다는 얘기야. 요런 놈은 함수가 성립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라. 알았나? 그 다음에 남자가 여자를 안 봐, 가지를 않아. 요런 경우도 안 된다는 얘기라는 얘기라. 알겠어? 자, 요렇게 우리가 알고 있으면은 우리가 충분히 이 함수 문제는 해결을 볼 수가 있다. 그 다음에 요런 놈은 빵이다. 요런 경우는 함수가 되지 않아. 나머지 경우는 함수가 다 된다. 그래서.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걸 갖고 이래서 이 x를 가지고 우리가 뭐라 그러면 정의역, y를 가지고 뭐 공역, 미팅한 여자, 미팅한 여자를 뭐라 그러노? 치역이라 돼. 남자를 만난 여자는 치역이야. 여자는 두 번째, 여자는 한 여자가 수많은 남자를 만나도 아무 관계가 없어. 된다. 또 이 여자는 안 가도 돼. 시집 안 가도 되고 여러 남자를 데리고 살아도 함수는 성립이 되는 거라. 남자는 안 된다. 여자는 된다. 이런 나라에서 살아라. 알았지? 자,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으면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어. 자, 그럼 확인 체크 일 번을 보자. 확인 체크 일 번. 자, 함수인 거 일 번은 뭔데? 자, 구십팔 페이지, 구십팔 페이지. 자, 구십팔 페이지. <coughs> 자, 일 번은 뭔데? 함수가 안 되겠지? 왜? 일 번이 양다리 걸쳤지?